절 줄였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로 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견딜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믿어서 좋으신가요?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여러분의 삶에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셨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때가 기억나시나요? 모태신앙이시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정말 예수님을 믿어야겠다라고 했던 그때 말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예수님을 잘 믿어봐야지라고 생각했던 제 마음속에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믿으니 난 잘 될 거야. 실패하지 않을 거야. 어려움에 빠지지 않을 거야. 하지만 삶은 정반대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지난 날에는 심심할 틈 없이 찾아오는 어려움, 시련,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사고, 계획의 틀어짐 등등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이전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지켜주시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도 똑같이 걸렸습니다. 누구는 두 번 걸리기도 했습니다. 세상이 겪는 어려움 우리도 똑같이 겪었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세상이 겪지 않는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당하는 어려움, 억울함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질 때의 교회의 상황도 비슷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베드로가 이 서신을 기록할 때에는 로마에 머물렀던 것으로 학자들이 추정합니다. 여러분, 로마의 네로 황제 들어보셨나요? 네. 아주 극악무도하고 잔인했던 네로 황제, 그가 로마를 다스리던 때입니다. 로마에 큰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기름 창고에서 우연히 일어난 작은 화재가 온 시내로 번져서 온 도시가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네로 황제는 참사 수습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민심은 잦아들지 않습니다. 심지어 네로 황제가 불을 낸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소문까지 나돕니다. 자신들이 궁지에 몰리자 네로 황제가 내린 결단, 그것은 당시 신흥 종교로 힘없던 기독교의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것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보이는 대로 잡아다 죽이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오늘 본문이 이러한 박해가 있은 이후에 쓰여졌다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기독교인들이 당하는 그 박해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박해의 광풍이 로마 제국 전역으로 곧 번지겠구나라고 하는 판단이 섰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소아시아 일대에 흩어져 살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베드로 전후서입니다. 당시 서신의 수신자들은 이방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드러내놓고 내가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밝히기 어려웠던 당시의 정황상 그들은 여러 가지 경제적, 사회적 불이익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이방인들이 음란하고 방탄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 모습을 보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그대로 따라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이방인들의 미움과 비방을 초래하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수의 이방인들 사이에서 소수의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형편은 마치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들과 같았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로마 대화재로 인해 기독교인들에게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되었다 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미 여러 고난 중에 신앙을 지켜내고 있는 성도들로서는 그 소식이 커다란 불안과 두려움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현실만 보면 한숨 나오고 절망만 가득한 세상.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 굳게 서서 지금 인생에 닥쳐오는 고난을 극복해 가라 라고 하는 격려의 편지를 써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그 격려를 통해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견디어낼 수 있는 이유, 견뎌내는 힘의 근원은 무엇인지 그것을 찾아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견뎌낼 수 있는 첫 번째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여러분의 목소리로 읽어주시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아멘.
본문에서 베드로는 격려의 말을 시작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베드로는 이 서신을 쓰고 나서 얼마 되지 않고 순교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곧 순교를 당할 처지에 놓여 있는 베드로, 그리고 박해에 직면해 있는 베드로서의 수신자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하는 베드로의 고백은 적절해 보이지 않은 듯 우리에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 구원에 대한 약속, 그리고 천국이라는 본향을 소유하게 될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망이면 소망이지 산 소망은 또 무엇이냐? 말 그대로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소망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확실하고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희망과는 다릅니다. 이러면 좋겠다, 저러면 좋겠다, 되면 좋고 안 되면 그만이지 라고 하는 불확실한 희망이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바라고 기대할 수 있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음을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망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부활하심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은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는 생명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생명이 베드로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베드로의 소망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부활로 말미암아 베드로의 소망도 다시 되살아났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그저 허상 같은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눈으로 보고 몸으로 경험한 그 소망을 전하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그 무엇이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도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 소망 되시기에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모든 시련들, 심지어 죽음도 우리를 굴복시킬 수 없습니다. 생생하게 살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산 소망 가운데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견뎌낼 수 있는 이유 둘째는 우리에게 유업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 또 여러분께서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너희에게 하늘에 간직된 유업이 있다. 장차 받게 될 땅이나 재산, 물질을 우리는 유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말하는 유업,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유업과 조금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하면 유업이 있는 곳이 다릅니다. 유업하면 보통 이 땅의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하늘에서 얻게 될, 하늘에 예비되어 있는 유업에 오늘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거대한 기업 그룹의 상속자로 예정돼 있는 나의 인생. 네. 와우. <laughs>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그런데 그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록 지금 눈으로 볼 수 없고 얻을 수 없지만 우리는 하늘에 있는 유업에 대해서 상속자로 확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유업을 준비해 간직해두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유업에 대해 설명하는데 이렇게 설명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썩고 더럽고 쇠하는 유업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말하는 유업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업으로 받았던 가나안 땅, 그곳도 너무 좋은 곳이었지만 그곳과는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이 세상의 유업들은 뜻하지 않은 재해나 사건으로 파괴되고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가 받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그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누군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거 진짜 제 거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상속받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견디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받을 유업이 안전하게 보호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상속자는 그 약속된 것을 받을 때까지 철저하게 보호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어떤 박해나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의 삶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는 조건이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까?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네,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분의 능력에 대한 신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시대를 불문하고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팔이 짧아 능력을 행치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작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신뢰하지 않는 것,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항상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어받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그 유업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 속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또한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나타내시기로 약속하신 그 구원을 바라보며 그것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속에서 견뎌낼 수 있는 이유는 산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하늘의 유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우리에게 약속된 산 소망과 유업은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하여금 견뎌내게 하는 수준, 그것을 넘어서 그 상황 속에서도 크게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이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동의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고난이 쉽사리 해결되지 않는 난제라는 것을 말입니다. 미성숙한 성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으로 인하여 고난 생기는 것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렸을 때 경험하였던 그 이야기들 말입니다. 또한 비교적 성숙한 성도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중에 고난이 있을 수 있는 것을 이해는 하나 고난이 여전히 부담스럽고 힘겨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다시 한번 베드로가 써내려가는 이 편지 속에 담긴 소망의 메시지를 붙드십시다. 자신도 고난을 싫어했으나 후에는 고난의 증인이 되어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까지 말할 수 있었던 베드로의 변화처럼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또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소망, 그 사랑 경험하는 이 밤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